방어로 잡아서 그럴 거예요. 방어. 막는 걸 위주로 구성을 해놔서 어그로한테 안 털리고, 그래서 어그로 덱을 만나면 이기고,
대자연은
제 칼날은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반대로 약간 템포 계열 덱들을 만나면은 힘들긴 하지만 우서까지 넘어갔을 때 보유하고 있는 핸드로 어떻게 어떻게 좀 끝까지 할 수 있는, 옛날 옛날 미드기사는 끝내는 카드, 끝내기 카드로 어, 앨리스하고 느조, 느조스가 있었죠. 느조스. 느조스로 끝냈었는데 요즘엔 느조스 같은 카드가 없으니까 메인 덱에 앨리스를 넣거나 아니면은 이런 우서 같은 걸로 끝내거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기계 성기사 보여줄 수 있나요? 커느기는. 컨트롤 흑마는 되게 질문을 많이 받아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말리드로죠? 말리드로. 핸드 좋고. 핸드가 잘 풀린 말리드로예요. 린은 무조건입니다. 린이 안 들어가면 커늑이라고 부를 수가 없어.
<laughs> 박살내는 거 재밌다.
그러니까 컨트롤 흑마도 이 덱이랑 비슷해요. 일단 막는 덱이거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
근데 막고 나서 역공을 뭘로 할 거냐라고 하면은 공격적인 카드가 없어서 린으로 덱을 털면서 가야 돼.
일어나라.
그거 아니면은 못 이기죠.
더 박살낸다!
어, 상대 굉장히 잘 풀린 거 맞아요. 드로우를 거의 안 보고 이 정도로 완성한 거니까 핸드가 되게 좋았어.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독성 고른 것도 센스 있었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그런 건 아닌데요. 끝내기가 약해. 그 죽기 영능으로만 계속 때려서 끝내야 되는데 좀 약하죠.
빛의 정의는 허상일 뿐이다. 내 손에 쓰러져라.
Do you have 알렉? 근데 알렉 못 내요. 이건 좀 너무 오버한 것 같다.
아, 달콤한 정수.
어, 에바 친 것 같아.
얼어붙은 왕좌가 부른다. 불장난 좋아하냐? 때가 되었군. 내가 돌아왔어. 내 손에 쓰러져라. 종말이 다가온다.
퍼역각 때문에 일부러 이건 안 냈어요. 오늘 방종 언제 하시나요? 저 네 시쯤? 어, 벌써 세 시네.
저리 가!
음.
우리에게 평화는 없다. 안식은 없다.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서리한이 부른다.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종말이 다가온다.
고통이 나를.
어, 에이.
한 잔 더?
죽음은 잠깐의 장애물일 뿐.
이처럼 완벽한 존재가 또 있을까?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해.
이제 와서 세계수의 가지는 크게 의미 없고. 야, 방어도만 올릴 줄 알았거든? 공격을 올리네.
아제로스는 정화될 것입니다.
한 잔 더?
고통이 나를 부른다.
카드가 얼마 없다.
나는 마법의 정수다.
어서오세요.
분고로는 티탄의 영웅이다.
마지막
내 손에 쓰러져라. 카드가 없다.
나는 마법의 정수다.
우리에게 평화는 없다. 안식은 없다. 정권의 정의물 내가 내가 돌아왔어.
엑조디아! <laughs>